네, 안녕하세요. 풋온사입니다. 좀 오버스럽긴 한데 불의를 <laughs> 보고 참을 수가 없어가지고 김민재 선수와 다이어의 비교를 해보려고 합니다. 전술적인 부분이나 경기력적인 부분보다는 최대한 객관적으로 데이터를 통해 비교하도록 하겠습니다. 데이터 분석 바로 가시죠. Let's go let's go. 먼저 비교하기 전에 요즘 이 뮌헨을 둘러싼 알 수 없는 이상한 흐름을 보자면, 현지 언론에서 다이어를 고평가하면서 김민재 선수를 저평가했고, 거기에다가 굉장히 중요한 챔스 16강 경기에서 선발 제외. 사실 김민재 입장에서 보면 황당한 부분이죠. 왜냐하면 김민재와 다이어가 같이 나온 직전 경기 프라이부르크전에서 결코 김민재 선수가 못하지 않았거든요. 오히려 잘했으면 잘했지. 프라이부르크전 스탯을 보면 패스적인 부분 롱 볼을 포함해서 김민재 선수가 모두 좋았고, 슛블락 한 개로 동일하고, 인터셉션 김민재 2회 다이어 없고요. 태클 김민재 1회 다이어 없고요. 지상경합 같은 경우는 김민재 선수가 더 많이 했고, 공중볼 경합은 같은 수치, possession lost, 이게 공격권 상실, 볼 소유권 상실 뭐 이런 의미인데, 선수 본인이 직접 뺏기는 공을 포함해서 패스가 실패하는 간접적인 경우도 모두 해당이 됩니다. 즉 적은 게 좋은 데이터인데 김민재 선수는 5회, 다이어는 9회. 정리하자면 프라이부르크전에서 다이어가 김민재 선수보다 더 좋은 기록을 냈던 부분은 없어요. 하나도 없어요. 다이어가 가장 잘한 부분이라고 해봐야 결국 김민재만큼 했다는 거죠. 라치오와의 경기 전에 나온 기사를 보면 투헬은 라치오와의 경기를 앞두고 괴물 김민재가 벤치에 앉을 거라는 증거들을 보여주었다. 마지막 훈련에서 이미 선발조에서 빠졌다. 하지만 김민재는 가장 일관된 모습을 보인 센터백 중 하나다. 그러니까 이미 투헬 감독은 라치오와의 경기를 다이어와 그 누군가의 조합을 생각한 것 같습니다. 물론 이게 프라이부르크 경기 때문인지 뭐 라치오라는 상대적인 것 때문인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선수 선발에 대한 건 감독의 고유 권한이고 결과에 대한 책임 또한 감독의 몫인데, 결과적으로 3대 0이라는 완승을 거뒀기 때문에 투헬 감독의 선택이 틀렸다고는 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김민재 때문에 뮌헨 경기를 보는 사람 입장에서는 솔직히 더 혼란스러운 거죠. 아니 분명 김민재가 잘하는데 김민재 없이 완승했네? 개인적으로 이 경기에 김민재가 나왔어도 저는 충분히 좋은 모습을 보여줬을 거라고 봅니다. 일단 라치오가 라인을 올리지 않았기 때문에 수비 입장에서는 부담이 적은 경기였고, 뭐 슈팅 숫자만 보더라도 24대5, 빅찬스 5대1, 뭐 그냥 압도적인 경기였죠. 뭐 원래 알리안츠 아레나에서 뮌헨의 경기력은 항상 좋았으니까요. 특히 챔스에서는. 그럼 김민재와 다이어 분데스리가를 기준으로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다이어는 뛴 경기가 적은데 불리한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뛴 경기가 적으니 반대로 유리할 수도 있어요. 성공 아니면 실패. 어차피 50대 50, 즉 이러나 저러나 똑같습니다. 평균이니까. 단 다이어는 겨울 이적 시장에 팀에 합류했다는 점, 선발이 아닌 경기도 있다는 점은 감안해야 되니까 다이어 스탯은 선발로 뛴 경기만 가지고 통계를 냈습니다. 경기당 패스 성공 숫자 85.9 대 80.6, 성공률 또한 김민재 선수가 더 높고요. 수비 지역 패스, 공격 지역 패스, 이 데이터는 총합 데이터밖에 없어가지고 일단 패스. 롱 볼 관련해서는 다이어가 더 많이 시도하지만 성공률 자체는 김민재 선수가 조금 더 높습니다. 그리고 이제 수비수에게 가장 중요한 수비적인 부분, 가로채기, 태클, 볼 recover 모두 김민재 선수가 높습니다. 하나하나 뜯어보면 interception은 뭐 많이들 아시는 가로채기, 공격수가 패스를 받기 전에 미리 움직여서 공을 끊어내는 행위고요. 태클은 몸을 날리는 슬라이딩, 그리고 서서 하는 스탠딩 태클, 공을 뺏기 위해 발을 뻗는 행위를 모두 포함합니다. 그리고 ball recovered, 이게 좀 흔히 쓰이는 스탯은 아닌데 간단히 말해서 공격권을 빼앗아오는 일입니다. Possession lost랑 반대적인 의미를 갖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아요. 그 밖에 클리어 항목은 다이어가 높은데 이게 클리어 데이터는 조금 애매해요. 제가 왜 애매하다고 하냐면 김민재 같은 선수는 수비를 하면서 공격권을 살려서 하는 수비를 많이 하는데 저 클리어 항목을 체크할 때 김민재 선수처럼 수비 성공 이후 우리 편에게 연결하는 행위를 클리어로 볼 것인지 아니면 패스로 볼 것인지, 여기에 이제 데이터를 쌓는 코더의 주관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김민재 선수처럼 수비 성공과 동시에 패스로 연결을 하는 선수들은 클리어가 적을 수밖에 없어요. 패스 성공으로 기록이 되기 때문에 자동화 시스템이라면 더더욱 그럴 거고, 경합 부분에서는 다이어 선수가 더 좋게 나온 모습이고, 이거는 뭐 사실 다이어 선수가 경합을 잘한 부분도 있지만 다이어는 누구와 조합을 해서 나오든 커버를 받는 입장이기 때문에 좀 더 유리할 수 있죠. 공을 쓸어 담는 선수가 아니니까. 반면 김민재 선수는 보통 공중볼 경합 이외에는 이제 뒤에 빠져가지고 커버하는 역할을 주로 하고요. Possession lost, 이 공격권 상실은 다이어가 더 많습니다. 평균 3개 차이면 10경기로 따졌을 때 누적으로 한 30개 차이 나는 거죠. 정리하면 김민재 선수는 다이어 선수와 비교했을 때 확실하게 수비 쪽에서 더 많은 걸 해내는 선수이고 그냥 수비 액션 자체가 많습니다. 특히 ball recovered, 공 소유권을 빼앗아오는 행위가 2배 가까이 차이 나는 걸 보면 상대적으로 훨씬 능동적이고 훨씬 공격적인 수비수라는 반증이죠. 참고로 이 수치 같은 경우에 우파메카노는 5.7, 더리흐트는 3.6, 다이어가 가장 낮습니다. 어떻게 보면 투헬 감독은 공격적인 수비수보다는 기다리는 수비를 더 좋아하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다이어는 상대적으로 빌드업 상황에서 좀 더 공격적인 시도를 하는 선수, 하지만 그만큼 공격권을 잃는 숫자도 많은 선수, 그리고 수비 상황에서는 패스할 때처럼 공격적으로 능동적으로 수비를 하지 않는 수비수. 이걸 뭐 좋게 말하면 신중하다고 해야 되나? 자기가 재밌는 것만 하고 싶어 한다고 해야 되나? 제가 약간 실축을 이렇게 하거든요. 다이어처럼. 개인적으로 가만히 있으면 중간은 간다의 아주 나쁜 예라고 봅니다. 물론 감독이 생각하는 전술, 감독이 선호하는 유형에 따라 선수를 구성하는 건 맞습니다. 투헬 감독이 프라이부르크전에서도 약간 굉장히 불만을 내비쳤는데 그런 걸로 봤을 때 투헬 감독은 도전적인 수비수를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기도 하고요. 지금까지 김민재 선수가 많은 기회를 받았기 때문에 사실 뭐 주춤하는 거 큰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또 김민재 선수 대신 나오는 선수가 다이어라서 좀 불쾌한 거죠. 어쨌든 이 또한 지나가겠죠. 김민재 선수 걱정은 하지 않는 거라고 배웠기 때문에. 근데 개인적으로 단순한 휴식 차원이다 이런 생각은 솔직히 하지 않습니다. 어떤 감독이 챔스 16강 2차전에서 지고 있는데 주전 선수에게 휴식을 주겠습니까? 마지막으로 라치오전 다이어에 대한 코멘트 중에 공감 가는 게 있어서 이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평점 6점과 함께 중요한 가로채기를 보여주긴 했으나 그렇게 눈에 띄지 않았다. 다이어는 결코 나쁘진 않았지만 센터백으로서 빛날 기회가 별로 없었다. 반면 그의 파트너 더리흐트는 다이어보다 더 돋보였다. 다이어는 한 차례 임모빌레를 놓치면서 헤더를 허용했는데 임모빌레가 헤딩을 제대로 처리하지 못하면서 운이 좋았다. 다이어는 집중력이 떨어지면 원래 더 많은 비용을 지불했어야 한다. 더 많은 대가를 치렀어야 한다. 이런 의미죠. 다이어의 라치오전 스탯은 클리어 3회, 인터셉션 2회, 슈팅 방어, 태클, 지상경합, 공중볼 경합 모두 하나도 없었습니다. 패스 성공률 96%, 롱볼 8회 중 6회 성공. 뮌헨의 다음 경기는 토요일 오후 11시 반 마인츠와의 경기입니다. 코리안 더비가 될 수 있을지 없을지 이제 <laughs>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이재성 선수는 분명히 나올 것 같은데 이 경기는 채널 석세스에서 뵙겠습니다. 부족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